안녕하세요. 저는 도도, 아니 도도가 아니죠. 저 채널 이름 뭐죠? 하이도경의 <laughs> 도경입니다. 오늘 할 거는 이거예요. LG프라엘. 나의 무력의 패턴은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쓸데없이 아무런 관련성이 없이 갑자기 자고 일어나서 엘지 프라엘을 사야겠다. <laughs> 그러고서 그날 샀어요. 그리고 원래 기존에 있던 엘지 프라엘에서 나왔던 클렌징 기기는 이거랑 다른 모양으로 생겼었어요. 근데 이게 이번에 보급형으로 새롭게 출시된 것 같거든요. 훨씬 깨끗하게 지워져요. 제가 클렌징 하고 나서 찍은 것도 있거든요. 그걸 잠깐 보고 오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약간 소음이 들어오는 건 밑에서 싸움이 났어요. 격렬하게 싸우고 계세요. 머리를 묶으면 꽤나 못생기지만 어쩔 수 없겠죠? 일단 저는 지울 때 아이 리무버로 꼭 눈을 지워줘요. 아이 리무버를 안 쓰고 지우면 오히려 더 클렌징을 빡빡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아이 리무버를 꼭 써요. 저는 오일류를 많이 써요. 저는 그리고 이거 진짜 약간 찰방할 정도까지 쓰거든요. 찰방하기까지 안 쓰면 여러분들 똥돼요. 얼굴에 롤링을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하얘지게 유화를 시켜주셔야 돼요. 유화 안 하시면 클렌징 오일을 쓰는 이유가 없어요. 클렌징 폼을 살짝 묻히고. 어, 근데 진짜 자극이 없구나. 근데 이게 한번 이렇게 할 정도로 시간이 딱 타이머 조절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깨끗이 닦이는 정도까지 계속 피부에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칠십 초 딱 돌면 멈추거든요, 알아서. 훨씬 더 이 모공이 엄청 깨끗해졌어요. 코 쪽에 블랙헤드가 너무 막 나가지고 그게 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기술력 하면 어디예요? 엘지예요. 저는 맨날 제 얼굴 만지니까 여기 이렇게 했었을 때 걸리적거리는 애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요. 아, 나 사기친다고 사람들이 오해할 것 같은데? 사기 아니에요. 여러분, 저거 진짜 좋다. 피지 같은 것들이 완전하게 다 뽑히는 느낌이 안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쓰고 나서 아, 그게 그냥 내 피부에 원래 붙어있던 게 아니고 피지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점은 이 코옆과 미간, 그리고 여기 턱 밑에 여기는 아무리 닦아도 이 오돌도돌함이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딥 클렌징을 하고 싶어서 이 기기를 산 거였거든요. 이십 대 초반에 클렌징 기기가 한창 많이 나왔을 때가 있었어요. 정말 유명한 브랜드의 클렌징 기기를 사서 그때도 막 썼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문물이 발달할 때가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된 게 아니고 그냥 부직포 같은 데 안에다가 약간 그런 클렌징을 넣어가지고 같이 활용하는? 저는 그거를 정말 한 열 번 썼나? 열 번 쓰고 안 썼어요. 왜 안 썼냐면 그 부직포가 너무 자극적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피부톤이 좀 되게 맑아졌거든요. 세수를 하고 나면 블랙헤드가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걸 산 거였거든요. 엘지 기계는 엘지 기사님이 방문해서 확인을 하시면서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처음에 받고 되게 진짜 대단하다라고 생각했거든요. 브랜드는 어찌됐건 물건은 팔면 끝이다 라는 식의 마인드를 갖고 있는데 여기는 약간 뭔가 이거는 우리 엘지에서 만든 거야. 네가 구매를 해줬으니 나는 그에 응당한 서비스를 너희에게 주고 싶어. 그리고 이 제품은 우리에게도 소중한 거야 라는 느낌이 저한테 들었어요. 이 제품을 얼굴에 쓰는 것도 너무 좋은데요. 저는 이 제품의 진짜 진가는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세요? <laughs> 이 제품의 진짜 진가는 목을 닦는 거예요. 목이 환해졌어요. 저는 여기를 진짜 잘 안 닦았거든요. 제가 고해성사할게요. 저 여기 잘 안 닦았는데 이걸로 닦으니까 여기 피부가 맨질맨질해졌어. <laughs> 그래서 원래 엘지 프라엘에서 나오던 그 클렌징 기기보다 훨씬 저렴해요. 쓱에서 구매했거든요. 쓱에서 구매하면 쓱에서 만 원 쿠폰까지 줘요. 어, 지금 안 주나? 그래서 저는 이거 쿠폰까지 받으면서 구매를 한 거라서 아주 저렴하게 잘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신제품이 나온 걸 세상 사람들이 너무 몰라. 왜 홍보를 안 해? 솔직히 화장하지 않은 날에는 이걸 안 해도 돼요. 이게 너무 딥 클렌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딥 클렌징은 자주 하면 너무 피부에 자극이 가겠죠? 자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이게 너무 이, 이게 좋아요. 그냥 내가 첨단 문물을 하는 것 같고 그냥 그게 너무 좋아. 그 기분이 좋아. 그냥 돈으로 기분을 사는 거야 나는. 그 기분이 좋아서 막 맨날 맨날 이거 하고 너무 좋다니까요. 이분들이 진짜 똑똑한 게 처음에는 이걸 기기만 주세요. 화장실에 그냥 이렇게 놓으라는 건가? 그러면 여기 안에 물이 고이지 않나? 이걸 어떻게 이렇게 세워서 쓰지? 이러면서 한참 고민했거든요. 며칠 뒤에 이게 배송이 됐어요. 그냥 이거 거치 용도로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충전을 할 때는 밖에 가져와서 건조한 채로 충전을 하고 화장실에서는 물기 묻었을 때는 그냥 여기에 이렇게 올려서 여기에 묻은 것까지 다 그냥 이렇게 쓸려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까지 엘지가 섬세하게 만들었는데 기술력이 안 좋겠어요? 좋겠어요? 저렴하진 않아요. 저도 저거 되게 할부 몇 개월 해가지고 구매한 거고요. 저렴하진 않아요. 저는 기술은 돈으로 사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저 돈을 주고 이걸 산 걸 후회하지 않아요. 이 년에 한 번씩 핸드폰을 계속 바꾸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년에 한 번씩 구십오만 원을 주고 이걸 살래? 아니면 계속 쓸 수 있는 LG프라엘 이걸 살래? 하면 저는 이걸 살래요. 아이폰은 개발도 안 되고 기술도 그냥 그렇잖아요. 근데 이건 첨단이라고요. 이 안에 실리콘도 아주 깨끗하더라고요. 아이폰 사고 싶으신 분들 아이폰 사지 말고 이거 사세요. 저는 그러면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엘지 하세요. 엘지!